자, 저는 김소율입니다. 오늘은 십구 년 됐죠? 어, 여기 제가 앉았던 학교고요. 어, 정영음입니다. 여기 친구가 이게 저고요. 정경이랑 같이 갔어요. 이 그림은 아니고요. 어디 이거 한복을 입을 때고요. 어, 어디지? 아, 이거는 제가 샀던 거 보여줬죠? 어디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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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좀 해줄게요. 어, 이만큼만 보여줄게요. 어, 죄송합니다. 어, 계좌, 제가 여기 조금 들었고요. 아우,
어떻게?
걸려갔죠.
머리 제일 기네.
아니.
어, 두 번째, 맨 왼쪽에서 두 번째.
어, 이게 제 약품입니다. 이게 저고요. 어, 사진이 안 보여요. 어, 어, 좀, 사람들이 박수 틀고 있고, 어, 씨! 어, 오, 이거지요. 아니다! 아니야!
어, 너무 이쁘다. 쟤구나. 쟤를 저기다 맨 앞에 키가 작은. 제가 소리 옆에 있지. 제가 삼성전자 아저씨 딸이야. 얘네 집이 다 같은 반에 같은 반에. 얘가 원래 금별, 금별이 다니다 옮긴 거야.
여기 첫 번째 줄입니다. 아, 제 손이 안 나와. 아, 여기 첫 번째 줄. 제가 돌아가고 있는 건 <laughs> 어디까지 들어가지 않아요. 제 앞에, 어, 제가 무릎, 무릎까지 안 주고 합니다.
어디까지 가는 거야, 우리 소율이?
저는. 친구들도 부채 좀 하녀에 보여주세요.
오!
부채 보기라고 하나?
이 안경 쓰는 모습이야, 옆에. 우리 딸. 아, 이뻐. 두 번째.
아우, 왜 그래요, 엄마.
어.
노래 부른 거는 그지마 내 사랑을 그대로 이제 볼게요. 아이의 꽃잎이 그대로 와서 오늘 밤 이제 어려운 거 나올 거예요. <laughs> 알겠죠? 알겠죠? 오케이. <laughs> 오케이라고 해줘요. 어려운 거 나올 거예요. 오빠야 돌고 있죠.
야, 라스트를 끝내주게 하네, 야, 아주.
어렵죠? 이제 팔 나 <laughs> 모양이 어렵습니다. 어, 그게 저는 그게 어렵다고 해요. 근데 팔 모양 같지 않아요. 이거 파도 아니에요? 너무 심해네. 팔 모양이 아니어서. 팔짱 아니야. 어, 팔짱? <laughs> 응? 마시지 않지지 않도록. 아우, 안 보이죠?
이렇게 한 거 아니군요. 없대요. 음, 다음엔 뭐였더라? 어, 아니야. 엄마 사랑해요. 내 사랑만은 더 드릴게요. 이게 제일 좋아하는 노래예요, 저는. 제 마음대로죠.
소율이 얼굴 안 보여.
저기 있네. 어? 저기 있구만. 어, 김미송 있구만. 옆에. 나한테 꼬집었구만. <laughs> 이제 학교 다니서 괜찮아요? 내가 지켜줄게요. 음, 오늘은 여기까지. 음, 유튜브 볼까나? 따라간 거들. 아, 이, 아, 스, 아우, 다, 전, 아우, 씨. 어, 미안해. 어, 여기 있구만. 이거 따라한 겁니다. 근데 꽃은 다르겠죠요? 그렇죠? 딱 봐도 친구들이 알을 거예요. 이게 달라요. 이게. 음, 어딜까나. 이 노래는 처음 봐본데요? 이 노래 처음 봐봐요. 친구들 들어보세요. 아우씨. 제가 다른 거 봄봄이라고 하는데, 보, 봄봄이야. <laughs> 이거랑, 이거.
이게 다른데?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만나요. 안녕. 어디였더라? 아,